부모님을 더욱 극진히 모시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존경과 감사한 마음을 담아 부모님께 인사. 네, 아버님, 어머니 잠시 나오셔서 사랑으로 한번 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의 깊은 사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랑 부모님께 인사하겠습니다. 부모님의 보살핌 속에 어느덧 이렇게 장성하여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우리 신랑 부모님께서도 한 걸음에 나오셔서 사랑으로 격려해 주시고 안아주셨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신 내빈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두 사람 진심으로 축복해주신 내빈께 감사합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 부부로서 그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내빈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가 된 신랑 신부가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힘차게 첫걸음을 내딛는 행진이 있겠습니다. 마지막 순서인 만큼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셔서 기립박수와 뜨거운 함성으로 두 사람의 앞날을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가 행복한 미래를 위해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It's gonna be another day. Sunshine, 나의 춤을 밝게 주고 반짝 눈을 떴을 때 수가 나를 막아요. 내 볼에 살짝 입 맞추고 사랑한다고 속삭여줘. 내 머리맡에 모닝커피 혹시 내가 궁금해요.